우리는 많은 것들을 놓치며 살아간다. 나에게 선재는 하늘의 별처럼 닿을 수 없는, 하늘의 별처럼 닿을 수 없는, 하늘의 별처럼 닿을 수 없는 아득히 먼 존재였다.
그 애가 노란 우산을 씌워주면서 웃는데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떨려서. 꼭 숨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 숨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 숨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 그리고 여기도 분명 처음인데 낯설지가 않아요. 마치 언젠가 와본 것처럼. 마치 언젠가 와본 것처럼. 마치 언젠가 와본 것처럼. 그냥 그 여자 볼 때마다 어떤 장면들이 꼭 오래전에 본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흐릿하게 떠올라. 오래전에 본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흐릿하게 떠올라. 오래전에 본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흐릿하게 떠올라. 하... 뭘 그렇게까지 귀신 본 것처럼 도망쳐. 뭘 그렇게까지 귀신 본 것처럼 도망쳐. 뭘 그렇게까지 귀신 본 것처럼 도망쳐.
내가 걔 딱 보니까 열심히 운동만 한 모태솔로 같던데 그런 애들은 막 불도저처럼 들이대는 여자한테 약해 원래. 그런 애들은 막 불도저처럼 들이대는 여자한테 약해 원래. 그런 애들은 막 불도저처럼 들이대는 여자한테 약해 원래.
많은 것을 바꾼 대가로 소중한 걸 잃었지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현재를 살아내고 있다.
야야야, 여자의 마음은 말이야, 직선도로처럼 이렇게, 직선도로처럼 이렇게, 직선도로처럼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아.
근데 너 혹시
지금 프로포즈 하려는 거 아니지?
아닌데?
에이, 드라마에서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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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람선 통째로 빌려서 막 불꽃 터뜨리고 어? 그런 거 아니야?
문선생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은 처럼을 공부할 거예요. 처럼은 명사와 같이 사용하고요. 어떤 대상이 다른 것과 상태나 행동이 서로 비슷하거나 같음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처럼이 붙은 명사는 비유나 비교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처럼 뒤에는 상태 어때요? 행동 뭐해요?가 있어야 돼요.
처럼은 영어로 as if, like의 의미예요. 그리고 비유와 비교의 의미가 있어요. 일 번 나나 씨는 가수처럼 노래를 잘 불러요. 나나 씨하고 가수하고 비교했어요. 가수는 노래를 잘 불러요? 맞아요. 가수는 노래를 잘 불러요. 나나 씨도 노래를 잘 불러요. 나나 씨는 가수가 아니에요. 하지만 가수처럼 노래를 잘 불러요. Nana sings as well as a singer. 이 번 내 친구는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잘해요. 내 친구가 어때요? 한국 사람은 아니지만 한국 사람과 비슷해요. 한국 사람처럼 한국말을 잘해요. My friend speaks Korean well like a Korean. 삼 번 아기가 토끼처럼 귀여워요. 아기가 어때요? 아기가 귀여워요. 아기가 토끼와 비슷한 것 같을 때 아기를 토끼에 비유해서 말했어요. 아기가 토끼처럼 귀여워요. The baby is cute like a rabbit. 사 번 시간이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네요. 시간과 화살은 뭐가 같아요? 시간과 화살은 둘 다 빨라요. 시간을 화살에 비유했어요. 시간이 어때요? 화살처럼 빨라요. 빨리 지나가네요. 시간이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네요. Time flies quickly like an arrow. 오 번. 저도 새처럼 날고 싶어요. 나는 새와 같아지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날고 싶어요. 새와 비교했어요. 나는 날 수 없지만 새처럼 날고 싶어요. 저도 새처럼 날고 싶어요. I also want to fly like a bird. 이렇게 명사 뒤에 처럼이 있으면 비유나 비교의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어때요? 무엇을 해요가 있어야 돼요. 선재업고 튀어에서는 어떻게 말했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나에게 선재는 하늘의 별처럼 닿을 수 없는 아득히 먼 존재였다. 이. 꼭 숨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 삼. 마치 언젠가 와본 것처럼. 사. 오래전에 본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흐릿하게 떠올라. 오. 뭘 그렇게까지 귀신 본 것처럼 도망쳐? 육. 막 불도저처럼 들이대는 여자한테 약해 원래. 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현재를 살아내고 있다. 팔. 여자의 마음은 말이야. 직선 도로처럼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아. 구. 드라마에서처럼 유람선 통째로 빌려서 막 불꽃 터뜨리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까지 처럼을 공부했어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표현으로 함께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